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국가직 공무원 시험 인원이 발표됐는데 지역 구분이라고 돼 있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방직이냐 이런 분도 있는데 아닙니다. 국가직 공무원 시험 발표를 하는데 갑자기 지방직 공무원을 왜 발표하겠어요? 네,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어, 요 시험 제도 아직 시험 공고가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거기에 이제 안내가 돼 있는데 사실은 어, 잘 모릅니다. <laughs> 예, 읽어봐도 잘 몰라. 이해가 안 돼. 그래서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다 뽑는 게 아니라 지역 구분은 일반 행정. 네, 일반 행정에 지역 구분이 하나 있고 우정사업본부 지역 구분이 있어요. 지역 구분에는 일반과 장애인 전형이 있고요. 일반과 장애인 전형. 우정사업본부 저소득은 전국 단위로만 뽑습니다. 한꺼번에 다 뽑은 다음에 전국에 필요한 인원을 뿌리는 형식이고, 이 지역 구분에 해당 지역에 대한 아, 원서접수를 받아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끼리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보면 이제 나와요. 이게 이십삼 년도 인원입니다. 이십삼 년도. 그래서 총은 이백육 명이지만, 아, 그러니까 이게 궁금한 게 이거죠. 이백육 명을 뽑는다는데 이백육 명을 그러면 뽑는데 지원하는 거냐? 아니면 서울, 인천, 경기 다섯 명이라고 있는데 다섯 명이 지원하는 거냐? 다섯 명에 지원을 하는 겁니다. 강원 스물두 명에 지원하고요. 이걸 몰라서 아, 여기 이백육 명이 있고 또 국가직 전국이 있다. 아, 전국에 뭐, 어? 전국 몇 명이에요? 전국에 사백십일 명이 할 거냐? 어, 지역 구분 백구십이 명이 할 거냐? 이런 거에 지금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전국은 저 인원수가 맞아요. 그러나 지역 구분은 여기 나와 있는 요 인원수만, 네, 요 인원수만, 요거죠. 일반이니까. 네, 요 인원수만 뽑는다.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 전북에 지원했다고 하면 전북 열아홉 명 선발하는데 지원한 거예요. 네, 그래서 합격하면 네, 전북에 합격한 거죠. 국가직 일반행정 지역구분 전북 지역에 합격한 거예요. 자, 우정사업본부는, 네, 우정사업본부는 요거 가장 크게 이제 잘못 얘기하는 것 중에 우정직 하시는 분 있는데, 그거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조금 잘 모르시는 분들이에요. 누가 혹시 우정직 그러면 이거를, 아, 그게 아니에요. 우정직은 뭐다? 계리직과 집배. 예, 우편물 배달해 주신 분 있죠? 네, 집배직. 그 다음에 운전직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건 아직 본 적이 없어서 어쨌든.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정직이라 하고, 어, 급여 테이블이 따로 있습니다. 급여가 아예. 봉급표를 보면, 어, 공무원 봉급표에 우정직이라고 따로 있어요. 그거는 지금 여기 있는 우정사업본부가 아니에요. 가끔 헷갈리시는 분이 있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못돼서 그래. 길을, 길을 잘못 들면 끝까지 잘못된 길로 가게 돼요. 예, 자꾸 오해를, 오해에 오해가 쌓이는 거지. 그래서 여기 지금 나오는 일반 행정직이에요. 일반 행정직. 이건 지금 다 일반 행정직이에요. 그래서 일반 행정직이고 우정사업본부에 소속돼 있는 일반 행정직인 거야. 아까 그분들은 우정직이란 거는 우정사업본부의 우정직이에요. <laughs> 우정직이랑 아예 직렬이 있는 거야. 이, 이분들은 일반 행, 행정직렬의 행, 일반 행정직류.
예, 그냥 그런데 배치 받는 곳이 우정사업본부인 거예요. 자, 하나 더 말씀드리면 경찰청까지 해드릴게요. 결, 경찰청 있잖아. 마치 경찰인 것 같잖아. 경찰청이니까. 근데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우리가 부처청이잖아. 경찰청 안에 경찰이 있는 거잖아요. 경찰청도 있고 지방경찰청도 있고, 지방이라고 안 해요 요새. 뭐 서울경찰청도 있고 거기에 뭐 경찰서도 있고 파출소도 있고 지구대도 있고 이렇게 있는 건데, 그 안에서 일반 행정이잖아요. 이거 지금 행, 일반 행정 직렬이거든요. 전부 다 일반 행정 직류라 그래요. 일반 행정 직류에 경찰청에만 근무하는 사람을 선발할 뿐이에요. 예전에는 뭐가 있었냐면 병무청도 있었어요. 병무청. 근데 병무청 없어졌어. 근데 왜 없어졌을까요? 어? 그럼 병무청 안 뽑아요? 아니야. 여기에서 다 뽑는 거지. 여기에서. 여기, 여기에서 다 뽑는데, 어, 너무 인원이 많으니까 따로 좀 뽑아주세요 해서 따로 뽑았던 거예요. 그럼 경찰청도 마찬가지예요. 인원을 좀 많이 뽑기 때문에 따로 우리는 우리끼리 할래 이렇게 된 거야. 어, 우리는 우리를 지망한 사람들만 뽑을래 뭐 이런 식으로 된 거죠. 인원이 계속 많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경찰청도 일반 행정직류예요. 헷갈리지 마시고, 경찰과 그러면 일반 행정 뭐가 달라 이런 이런 얘기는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아는 내용이에요. 자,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됐고, 어, 우정사업본부는 대부분 우체국으로 우체국으로 갑니다. 그래서 어, 여기 여기 있는 게 이제 우정청 단위예요. 우정청 단위. 우정청. 네. 여기 대전, 세종, 충남, 충북 다 해서 충 충청청. 네. <laughs> 우정사업본부 조직을 보시면 알아요. 강원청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그 인원대로 선발한다. 예, 이렇게 하고 우정사업본부는 다 지역 구분으로 어, 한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지역 구분을 나눈 이유가 뭐냐 그러면, 이유란 건 없고 결과는 있어요. 이유는 모르죠. 제가 이렇게 왜 나눠? 그냥 다 뽑아서 확 뿌려버리면 되지. 결과가 있어. 여기에 합격하신 분들은 오 년 동안 다른 지역으로 못 갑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 경남에 합격했으면 경남에 있는 거예요. 물론 울산 경남 합쳐져 있죠. 이러면 울산 경남에 있는 거야. 여기 대전, 세종, 충남, 충북에 있어. 그럼 대전, 세종, 충남, 충북에 있는 거예요. 다른 지역은 못 가. 서울 가고 싶어요. 안 돼요. 오 년까지는 안 돼. 여기에 그 얘기가 있습니다. 오 년 이내에 다른 지역 또는 다른 기관으로 전보될 수 없습니다. 역으로 따지면 뭐예요? 역으로 따지면, 아, 그럼 오 년간은 여기 있구나. 오 년간은 안정적으로 이 지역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왜 우리 국가직 얘기할 때마다 무슨 얘기예요? 뭐 떠돌이 생활 어쩌고 저쩌고. 그나마 오 년은 있는 거야. 그럼 오 년 이후는 어떻게 됐어? 오 년 이후는 똑같다. 뭐랑? 그냥 국가직 공무원이 되는 거예요. 똑같은 거가 되는 거야. 예? 들어올 때만 오 년간 요 지역에서만 있어라. 그럼 기, 그 이후에는요? 일반 공무원과 같다. 일반 국가직 공무원과. 그럼 순환근무 해라 하면 하는 거고, 야, 그 지역에 그냥 있어. 그럼 있는 거야. 예, 그거 이제 운이지 자기의. 근데 이제 내가 처음부터 나는 여기에만 있고 싶어요. 딴 데 가고 싶지 않아. 아, 오 년간은 사실 구 급에서 팔 급 올라갈 때잖아요. 팔 급까진 가겠죠. 오 년 되니까. 그러니까 나는 좀 안정적으로 있다가 이후에라도 좀 이렇게 돈이 좀 생기고 하면 다른 데 가고 싶어. 이런 분들은 요 지역 구분을 하는 거고, 야, 난 다 필요 없어. 난 무조건 어? 내가 원하는 부처 쪽으로 갈 거야. 그러면 어, 전국.
전국을 가는 거예요. 이게 조금 다른 얘기인데, 아, 조금 뒤에 얘기할 거예요. 얘기할 거예요. 왜냐하면 지역에 있는 국가기관이 좀 한정돼 있단 말이에요. 한정돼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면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작년 자료를 항상 그 전년도 자료를 좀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뭐 물론 그것까지 볼 수 있진 않죠. 대부분 몰라요. 대부분 모르고, 그리고 티오란 거, 티오란 게 뭐예요? 인원수, 필요 인원수가 있어서 선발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 필요 인원수를 미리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내가 어느 지역에 간다 한들 어떤 부서에 갈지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참고 자료로 작년 걸 보여드릴 거예요. 작년 걸 보여드릴 건데 이게 백 퍼센트 내년에 똑같다? 아니다. 절대 아니다. 오해하면 끝이다. 아, 그건 뭐 제 알바 아닙니다. 좀 했어요 이미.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구분을 해서 뽑다 보니까 어 나는 그럼 여기 중에 뭐 하나 갈까? 부산 갈까? 하는데 안 된다. 왜? 거주 제한이 있습니다. 국가직이지만 거주 제한이 있어요. 자, 이거 이십이 년 자료인데 어차피 이십삼 년 마찬가지라서 이십삼 년 일월 일일 포함해서 전후로 삼 개월, 후로 삼 개월 포함하라 그랬잖아. 포함. 네, 포함. 일월 일일 포함해서 이 얘기를 엄청나게 했는데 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딴 데로 옮겼는데요. 되겠죠? 포함하여 <laughs> 연속 삼 개월 포함하여. 그럼 일월 이일 날 가야지. 다른 데 가고 싶으면 일월 일일 포함돼야 된다니까. 이게 이해가 안 돼요? 네, 큰일 났어요. <laughs> 이거 이해 안 되면 어떻게 시험 문제를 이해해요? 자, 그러니까 일월 일일이 딱 기준점이야. 이날은 무조건 포함돼 있어야 돼. 그래서 후로 삼 개월, 십이월 삼십일일 날 전입 왔어. 일월 일일 포함됐죠? 그로부터 삼 개월 뒤까지만 살고 있다. 그러면 오케이. 또 거꾸로 일월 삼일이나 일월 사일 날 딴 데로 전출 갔어. 그래도 오케이. 앞, 뒤로 삼 개월. 뭐 기준? 주민등록 기준. 근데 여기 또 예외가 있어. 그러니까 항상 머리가 아픈 거예요. 자, 서울, 인천, 경기는, 여기 서울, 인천, 경기는 거주 제한이 없다. 예, 국가직 얘기하는 겁니다. 국가직. 지방직하고는 달라요, 여러분. 지금 이거 지방직 아니야. 예, 국가직이에요. <laughs> 네, 국가직, 지방직 모르시는 분들, 국가직은 국가기관에서 선발하는 거고, 지방직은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단체가 뭐예요? 우리가 잘 아는 시청, 구청, 뭐 동사무소 이런 거 다 지방자치단체잖아요. 우리 왜 시, 시, 시장도 뽑고 구청장도 뽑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장관 뽑아요? 안 뽑지. 그 안 뽑는 장관들 대통령 임명하잖아. 예? 그 사람들 있는 부처청. 예? 부처청 뭐야? 뭐 부 뭐 있어? 뭐 많잖아. 교통부, 뭐, 예? 법무부 이런 거 다 부, 처, 인사혁신처, 청, 소방청, 경찰청, 청, 부처청. 그리고 뭐 직속기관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서 이, 거기가 가는 게 이제 국가예요. 그래서 이 주소 구분이 없는 거야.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지역 구분은 여기 있는 사람들을 우대해 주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여기 있는 사람들만 좀 봐라. 예, 그래서 거기 살면서 좀 안정화 시켜, 안정화하라 이런 거예요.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네, 그래서 요 거주제한이 있다 하는 거고, 자, 부처를 어떻게 선택하게 되는지를 요거는 이제 끝나고 나서 나와요. 끝나고 나서. 예, 요게 뭐냐면 이거, 이거 나오는 자료입니다. 국가공무원 구급 공채 채용 후보자 부처 배치 안내해가지고 언제 어떻게 한다. 이거 이십이 년 자료입니다. 이십이 년 자료예요. 이렇게 부처 배치하는데, 자, 사전 부처 수요조사에 따라, 부처 수요조사가 뭐냐면 부처에서 이미 나 몇 명 필요해 보내줘 하는 거야. 예? 그래서 그 인원이 나와야지만 내가 그 부처로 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무조건 나는 문화체육관광부 가고 싶어요. 못 가. 없대. 거기는 올해 사람이. 뽑을 사람이 없대. 그럼 못 가는 거예요. 자, 별도의 배치 절차 없이 부, 해당 부처로 배치되는 거 아까 뭐 있었어요? 우정사업본부. 예. 거기, 거기 지역에 우체국으로 간다니까. 이건 무조건. 어디 우체국? 그건 알 수 없어. 예, 그것까지는 안 알려줘요. 예, 어디 우체국까지는. 우체국 많잖아, 동네에. 그죠? 그, 아, 동네에 많은 게 아니라 큰 지역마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딘지 모르는데 내가 전남에 만약에 합격했으면 전남 안에 있는 우체국으로 가는 거죠. 경찰청? 네. 이런 데는 다구고 지금 부처 배치하는 거는 일반, 일반 행정. 예, 전국하고 지역. 예, 그쵸? 전국하고 지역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필요하는 인원수가 나옵니다. 아, 요거는 배치하는 거고 배치 목록을 봐야 되네. 자, 배치 목록을 여기 보시면 제 왼쪽에 어, 메뉴에 국가직 부처 배치라고 있어요. 예, 여기에 보시면 요거 두 번째 거, 네, 요걸 눌러보시면 여기에 파일들이 있는데 두 번째 파일 배치 목록, 예, 갈 수 있는 부처 리스트 요걸 봐야 됩니다. 요걸. 아, 요건 근데 오, 이십이 년 거야. 지금 참고하라고 보여드리는 거지 이게 뭐 절대적이다 해서 보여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렇게 필요한 인원수가 이렇게 나와요. 이거는 누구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합격자들. 합격자들 보라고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제 필요한 인원 있죠. 자, 일반 행정 전국 보세요. 내용이 많아요. 이봐. 부처가 많잖아. 근데 이제 일반 행정 서울, 인천, 경기. 물론 인원수가 적잖아요. 그래서 요 세 개 중에 하나 가야 돼, 무조건. 세 개 중에. 강원도. 요 중에 하나 가야 돼, 무조건. 잘 골라서 가야 된다고. 근데 고르는데 어, 너도 나도 교육부 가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 전부 뭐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전부 다 나는 교육부 가고 싶어 해. 그래서 이제 성적순으로 나누는 거예요. 예, 순서대로 갑니다. 본인이 위에 순서가 가져가면 밑에 순서가 못 가져가고 뭐 이런 형식이에요. 자, 대전, 세종, 충남도 이렇게. 근데 이게 고, 고정된 건 아니야. 근데 일부는 거의 비슷해요. 일부는 거의 비슷해. 고용노동부 같은 경우는 지방에 거의, 예, 일 순위로 항상 나와 있어요. 이렇게. 이러다 보니까 올해 고용노동부 인원이 좀 줄어, 준 것일 수도 있다. 예, 이런 데서도 보내니까. 고용노동부가 고용노동으로 합격해서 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그냥 해서 가는, 이렇게 일반 행정으로 합격해서 가는 경우도 이렇게나 많습니다. 지금 지역별로 보면.
그만큼 인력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쪽으로 좀 선발을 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선택의 폭이 좀 적죠. 이쪽은 전국은 선택의 폭이 좀 넓죠. 예, 이런 식품의약품 안전처 있잖아. 이런 데 없잖아. 그죠? 예, 그러니까 사실 따져보면 전국으로 이제 지원하실 분들은 좀 부처의 선택이 좀 넓다. 물론 그것도 자기가 성적이 좋아야 되는 거야. 자기가 낮은 성적으로 합격하면, 낮은 성적도 아니죠. 사실 국가직 엄청 높으니까. 어쨌든 등수가 밀리면 여기 중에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는 걸로 갈 수도 있다 하는 거죠. 병무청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있다. 예? 병무청 있잖아. 예전에는 지역 아, 따로 구분으로 뽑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합쳐서 이렇게 그냥 넣어버린단 말이야. 그래 여전히 병무청 인원이 많죠. 근데 백한 명. 예, 넘버원이지 거의. 아, 국가보훈처 있네. 네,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합격한 다음에 나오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나는 문화체육관광부 가고 싶어요. 여기 있네, 관광부. 가고 싶으면 사실 실질적으로 가려면 여기도 있네. 예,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네. 예, 이게 선택을 해야 되는 거야. 어, 혹시나 내가 지역으로 합격했을 때 문체부로 갈 수 있을까? 어, 확률이 떨어지네? 그럼 전국으로 가야 되겠네? 예, 이것도 다 실력 있는 사람들 <laughs> 얘기입니다, 사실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이건 또 문제가 뭐야? 이십이 년도 자료라는 거예요. 이십이 년도 자료. 내년에 이 인원수가 어떻게 바뀔지는 아무것도 모르고 여기 부처가 없었을 수도 있죠. 다른 부처가 들어올 수도 있고. 예, 이게 가장 어려운 점의 하나다. 그래서 제 여기다 넣어놨으니까 요거 좀 꼭 보시고, 자, 지역 구분 이해되시죠? 안 되시는 분들은 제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라이브 방송 때 큐 앤 에이를 하니까 네, 그때 들어오셔가지고 질문하시면 네, 리바이벌이지만 한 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